네. 저는 사- 애들 얘기하면서 그 생각을 해봤어요. 계속 그런 생각만 드는 거예요. 이게 작품이 되게 좋은데 트루웨스트라는 작품 진짜 좋거든요. 근데 관객들이 어려워하고 저희도 하면서 어려운데 왜 그럴까? 되게 좀, 아, 다 해결하지 못한 것 같아서 속상하고 서운하고 지금 마음이 그래요. 그래서 주입이랑 그만하시면 십 년 후에 우리가 십 년 후에 이 작품을 하게 되면 어떤 오티가 어떤 미의 어떤 싸움이 나올 수 있을까 그 얘기를 좀 했는데 저희는 진짜 최선을 다했어요. 이거 하면서 되게
너무
아니 아니
열심히 일부러 한 거 아니에요.
그래요? 잘해봤어요. 되게 최선을 다, 다 하고 열심히도 다 진짜 정말 열심히 했거든요. 근데 항상 끝날 때는 아쉬움이 남아요. 아쉬움이 남고 십 년 뒤에 더 좋은 배우들이 돼서 이 작품을 했을 때 어, 진짜 그때 왜 그랬을까 이렇게 막 웃으면서 얘기할 수 있는 그런 배우들이 됐으면 좋겠고 그런 관객들로 저희를 봐주시면 저희가 그런 배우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와주신 여러분, <laughs> 이게 무슨 소감도 진짜 감사, 늘 감사한 마음이 있고요. 저희들도 진짜 저희 자리에서 열심히 해서 더 진짜 좋은 배우, 이름 있는 배우, 그런 배우로 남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십 년 아, 차기작은 그 오월 팔 일 날 여신님이 보고 계셔갖고 하, 하겠어요. 시간 남으시면 작품이 되게 재밌더라고요.
갈게요.